안녕하세요. 이서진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유수적분을 이용해서 실적분을 구할 수 있는 두 번째 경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단은 우리가 어떤 실적분을 구하고 싶은 거냐면은 integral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그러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함수 fx를 적분하고 싶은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 fx가 아무런 함수는 아니고 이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여야 돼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일단은 fx는 결과적으로 유리함수예요. 유리함수인데 유리함수니까 분자랑 분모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 분모가 실수 x에 대해서 0이 아니어야 돼요. 그러니까 실수 x에 대해서 이 함수, 유리함수 fx가 6이어야 돼요. 첫 번째 조건. 그리고 분자의 차수가 그것보다 분모의 차수가 적어도 2차 이상 커야 돼요. 그러니까 되는 예는 뭐가 있냐면은 x제곱 플러스 1분의 1 이런 건 되죠. 왜냐면 유리함수 맞고 분모는 0 안 되고, 그렇다고 해서 분자의 차수는 0, 좀 0차라고 할 수 있잖아요. 얘 0차인데 얘 2차니까 적어도 2차 큰 거 맞아요. 또 다른 예, 뭐 x의 4제곱 플러스 1분의 x제곱, 만약에 이게 세제곱이면 이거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 저 조건을 만족하는 fx를 실수 전체에 대해서 적분했을 때 그 넓이라기보다 그 값이 얼마냐, 그런 걸 구하고 싶은 거예요. 자, 그래서 만약에 fx가 이 조건을 만족한다면은 우리가 이상적분의 정의에 의해서 얘는 원래는 이렇게 정의를 하지만, 만약에 여기 써 있는 것처럼 fx가 이 조건을 만족한다면 얘는 결과적으로 limit r이 무한대로 갈 때 integral 마이너스 r부터 r까지 fx dx라 쓸 수 있어요. 이게 이 제일 맨 왼쪽에 있는 이 검정색 식이 항상 파란색 식이 되는 건 아니거든요. 정확히는 이 식이 맞는데 만약에 fx가 이 조건을 만족한다면 이거랑 여기 마이너스 r부터 r까지 적분한 걸 극한을 보낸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 부분을 지울 거예요. 2차 이상 크다고 한 이유가 바로 이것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앞으로 이거를 이용하는 대신에 이거를 이용해서 얘를 구하는 걸 할 거예요. 그래서 얘를 제목에 써있는 것처럼 유수적분을 이용해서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여기 지금 파란색, 이게 적분 경로를 그려본 건데, 파란색은 이게 지금 이렇게 생긴 경로가 파란색인데 이거는 이런 방향을 가지는 그런 적분 경로예요. 그리고 영역이 아니고 그 적분 경로 C를 어떻게 설정해 줄 거냐면은 이 파란색에다가 빨간색까지 같이 더한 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계속 반시계 방향으로 흘러가는 반원을 그런 적분 경로를 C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우리가 다음을 따질 수 있어요. C를 따라서 F, Z를 적분할 거예요. 지금은 복수적분인 거예요. 왜냐면 유수적분 자체가 복수적분이니까. 얘는 영역을 쪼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쪼개볼게요. 파란색 적분 경로는 아까 H라 했고, 더하기. 이번에는 그냥 실적분을 해주면 돼요. 왜냐면은 fx가 실수 x에 대해서 해석적이잖아요. 해석적인 함수를 적분할 때는 이 경로의 끝값만 중요하기 때문에 그냥 뭐 이렇게 적분하든 직선을 적분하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직선을 적분하는 실적분을 한번 써볼게요. 여기는 fx dx. 자, 그래서 지금 아까 r을 무한대로 보낸다는 그 식의 형태가 나왔죠? 그래서 이거 빼고 나머지는 다, 그러니까 이만큼을 양변에서 빼줄 거예요. 그러면 integral 마이너스 r부터 r까지 fx dx는 c를 따라서 fz를 적분한 거 빼기, 이번에는 일부, 그 c의 일부 파란색을 따라 적분한 거, fz를 적분한 거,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근데 만약에 이 r이 충분히 크다면은, 그러니까 만약에 r이 이렇게 막 늘어나면은 반원이 점점 더 커질 거 아니에요. 왜냐면은 여기 마이너스 r, 0, r, 0, 0, r을 지나는 반원을 그릴 건데 r이 점점 더 커지면 반원은 넓게 퍼져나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서 이 커진 반원은 지금 여기 fx가 비록 실수 x에 대해서는 극을 갖지 않지만 만약에 지금 2차 이상 크다 했기 때문에 fx는 무조건 복소수에서 적어도 두 개 이상의 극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결국 이 반원이 커지면 커질수록 fx가 극이 되는 상방평면, 그 유한개 상방평면의 극을 포함할 거예요. 이게 둘러쌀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뭐라 쓸 수 있냐 하면은 r이 충분히 클 때 integral 마이너스 r부터 r까지 fx dx는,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 반원이 점점 더 커질수록 fx가 극이 되는 유한개의 상방평면의 극을 둘러싸기 때문에 유수 적분의 어떤 그런 성질에 의해서 2파이 i 곱하기 유수들의 합인데 그냥 유수가 아니고 저 C에 속하는, 여기 C니까 여기 C에 속하는 이 반원에 속하는 유수, 그 극들의 유수의 합이겠죠. 그래서 얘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여기서 C는 상방평면만을 포함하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상방평면에 있는 유수들을 한번 따지는 거예요. 뭐 FZ가 하방평면에서도 극을 가질 수 있지만 그런 거 신경 쓰지 않고 오로지 상방평면에서 유수의 합에다가 2파이를 곱한 거예요. 지금 뭘 구한 거냐면 이거를 구한 거예요. 그 다음에 빼기. 원래는 여기 h에 대해서 적분을 해야 되지만 그만큼을 빼줘야 되지만 r이 커지면 커질수록 얘가 0이 된다는 거 보일 수 있어요. 아, 근데 뭔가 약간 이상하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거예요. 아니, r이 점점 더 커지면은 h는 막 이런 식으로 커질 텐데 어떻게 이게 적분값이 0으로 수렴하냐. 왜 그러냐면은 그러니까 사실 이게 적분 경로가 길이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적분이 값이 커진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절대값이 커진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 어쨌든 그래서 얘가 0으로 수렴하는 이유는 이게 사실 ML 부등식이라고 있는데 뭐냐면은 C는 더 썼으니까 D를 한번 써볼게요. 윤곽선 D에 대해서 FZ를 적분할 때 얘를 그냥 뭐 뭔지는 안 궁금하고 얘를 추정하고 싶어요. 이럴 때 쓰는 부등식이 ML 부등식인데 이 적분 결과값에다가, 그러니까 이 적분 결과값은 복소수인데 거기다가 절대값을 씌운 건 항상 이것과 이것보다 작거나 같아요. ML 부등식이니까 어쨌든 이게 ML인데 여기서 m은 여기 있는 적분 경로 D의 길이입니다. D의 길이. 그리고 L은 여기 있는 이 적분되는 함수, 피적분 함수의 절대값을 씌운 거에 최대값을 쓰지 말고 사실 이렇게 써도 무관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적분 경로가 D잖아요. 이 D에 있는 무수히 많은 점들에 대해서 절대값 fz가 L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그 L을 여기다 쓸 수 있는 거예요. 절대값 fz보다 크거나 같으면 그렇게 쓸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걸 한번 써보면은, 자, 그러면 일단 원래 integral 마이너스 r부터 r까지는 있었고 fx dx 2파이 i 곱하기 상방평면에서의 모든 유수의 합 빼기, 이제 이 적분식에서 ML 부등식을 쓸 거예요. 그럼 fz의 최대값은 이렇게 쓰는 방법이 있어요. 아까 fx가 지금 세 번째지만 분자의 차수가 분모의 차수보다 2차 이상 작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뭘 쓸 수 있냐면은 절대값 fz의 최대값을 찾아야 되는데, 최대값은 아니고 그냥 절대값 fz보다 크거나 같으면 되는데, 얘는 항상 이 부등식을 만족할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 k는 충분히 큰 상수인데, 그래서 이 부등식을 만족하는 어떤 상수 k에 대해서 우리가 이따가 따질 게 있어요. 근데 여기서 r제곱이라 쓴 이유는 2차 이상 크기 때문에 r제곱이라 쓴 거예요. 만약에 3차 이상 크다. 그러면 여기 3이라 써도 되는 거예요. 같은 이유로 ml을 구해보면은 일단 m은 지금 적분 경로가 h니까 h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길이는 바로 파이 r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파이 r. 왜냐면은 이 원 둘레가 2파이 r이기 때문에 여기는 그래서 파이 곱하기 large r이 돼요. 그리고 아까 저기 지금 L은 써있잖아요. r제곱분의 k. 여기서 k는 0보다 큰 적당히 큰 상수예요. 얘는 r분의 k 파이인데 여기다가 절대값을 씌운 게 이 r분의 k파이보다 작거나 같기 때문에 r을 무한대로 보내면은 얘가 결국 0으로 수렴하잖아요. R분의 k파이가 0으로 가기 때문에 샌드위치 정리에 의해서, 왜냐면은 절대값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을 수밖에 없으니까 그렇게 서로 끼기 때문에 결국 얘도 극한값이 아닌 이 적분값 자체도 0이구나. 0으로 수렴한다. H에 대해서 fz를 적분한 건 0으로 수렴하기 때문에 그래서 빼줄 게 없어요. 빼기 0이니까 그래서 저기 있는 항은 없어지고 결국은 아까 이 fx가 마이너스 r부터 r까지 적분한다고 했을 때 그거를 구할 수 있게 되었어요. 사실 아까 r을 이미 무한대로 보냈기 때문에 여기 또 무한대로 보내보면은 이게 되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그토록 구하고 싶어 했던 유리함수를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적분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그러면 이제 뭐 예제가 하나 있는데 뭐냐면은 1 플러스 x제곱분의 1이라는 유리함수를 적분하고 싶어요. 근데 사실 아크탄젠트로도 적분이 되지만, 그러니까 얘는 뭐? 그래서 얘가 2분의 파이에서 마이너스 2분의 파이를 빼니까 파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한번 이 방법을 이용해서 해볼게요. 왜냐하면은 저기 있는 fx, 이 피적분 함수가 저 조건을 만족하기 때문에 이거를 이용해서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얘는 2파이 i 곱하기 이것의 유수는, 아니 유수가 아니고 특이점은 어디서 발생하냐면은 i랑 마이너스 i에서 발생해요. 분모를 0이라고 두면 돼요. 근데 상반 평면에서만 유수를 구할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i는 하반 평면에 있어서 제외돼요. Z는 i에서 유수를 구해보면은 얘는 2파이 i 곱하기 z제곱 플러스 1을 미분하면 2z고 2z인데 z가 i니까 2i분의 1, 2i가 서로 약분이 되기 때문에 파이랑 곱해서 파이. 지금은 그 특이점이 되는 z가 쉬워서 금방 빨리 풀렸지만 그 외에도 예를 들어서 1 플러스 x 4제곱분의 1 같은 경우에도 이런 방법을 이용해서 충분히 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엄청난 과정을 이용해서 우리가 그토록 구하고 싶어 했던 실적분을 엄밀히 말하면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이런 조건을 만족하는 실유리함수를 적분한 거를 유수적분을 이용해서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